자, 오 번 문제는 수정하는 문제라 했고, 자, 일반 전표 입력 메뉴에 입력된 내용 중 다음과 같은 오류가 발견되었다. 입력된 내용을 확인하여 정정 또는 추가 입력하시오 그랬어요. 십일월 구일 날 매입거래처 장미상사에 보통 예금으로 이체하여 지급된 외상 매입금이 담당 직원의 실수로 상품 계정으로 입력되어 있음을 확인했다. 여러분, 상품 사오고 보통 예금으로 지급했다. 이렇게 잘못됐다 이 말이에요. 뭐예요? 외상 매입금 지급했다 이 말이에요. 외상 매입금. 외상 매입금은 부채. 부채의 감소는 다 같이 무슨 변에 온다? 차변의 외상 매입금 이렇게 해야 되는데 대변의 보통예금, 요게 정답인데 차변의 상품이라고 담당자가 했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수정하러 가야 되겠죠. 십일월 구일 일반 전표를 열어서 십일월 구일로 갑니다. 십일월 구일로 가보면 차변의 상품이라고 되어 있죠. 이것이 상품이 아니라 다 같이 무슨 매입금? 외상매입금. 외상매입금을 선택하시고 거래처를 다 같이 뭐라고 한다? 거래처가 장미상사 자동으로 들어왔나요? 여러분, 장미상사 자동으로 들어왔어요? 이상하네? 외상매입금이 장미가 자동으로 들어왔어? 여러분도 그래요? 여러분도 자동으로 들어왔다고요? 신기하네. 에프 투 눌러서 우리가 장미라고 입력해 주려고 했는데 자동으로 들어왔다 이 말이야. 요렇게 요렇게 해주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십일월 십이일 날 신용카드로 결제한 저녁 식사비는 거래처 직원이 아닌 영업부, 우리 회사 직원이야. 우리 회사 직원. 거래처는 접대비라고 해야 되는데 우리는 뭐라고 해야 돼? 복리후생비라고 해야 되는 거야. 복리후생비라고 해야 되는데 접대비라고 했대요. 요거 우리가 바로 잡아주자. 십일월 며칠로 간다? 십일월 십이일 날짜부터 변경합니다. 십이일 차변의 접대비가 아니라 다같이 뭘로 한다? 복리후생비. 팔백 번대의 복리후생비 이렇게 바꿔주면 여러분 미지급금 비씨카드는 다 똑같으니까 계정 과목만 잘못됐대요. 여러분 문제 오 번이 끝났고 이제 문제 육 번 남았는데요. 육 번은 결산 문제입니다. 자, 여러분 오 번까지 여러분 다 하셨나요? 예, 여러분은 내가 회사 코드 재생성하라, 어, 다시 설치하라, 그 말이 뭔지 아시죠? 자, 지금 재설치 하시기 바랍니다.